자, 링링 안녕.
야, 니, 니, 안나, 이야, 이야,
음, 나 이하야. 음, 링링 안녕.
빠빠,
빠빵에서 링링이가 내렸어요. 그지?
빠빠, 니, 니, 너, 니, 니, 안나,
음, 링링 안녕. 자, 다음에 어떤 친구 내릴까? 다음에 넘겨봐. 다음, 다음 친구.
음, 음, 네.
음. 자, 초록 버스가 왔어요.
우와,
서영아, 다음에 어떤 친구가 내릴까? 기억해? 다음에 어떤 친구였지? 우와, 토리다!
우와,
토리 안녕.
둘, 하나,
아, 문어 친구 토리야. 토리 안녕.
둘, 하나,
안녕. 자, 다음에 또 어떤 친구 왔을까? 다음 친구 엄마 너무 궁금해요. 다음 친구 누굴까?
우와,
노란색이네. 노란색 버스에 누가 타고 있을까? 다음 친구, 다음 친구, 다음 친구.
우와,
어? 파란 버스로 넘어가 버렸네. 파란 버스에 누가 탈까? 다음 친구, 다음 친구. 참새일까?
우와,
오? 풍선이네.
네,
그 다음에, 다음에 풍선이 아닌가?
뭐?
서양이다! 서양이다, 안녕. 친구들 안녕.
니 하나, 니 하나,
링링 안녕.
니, 니 하나,
토리 안녕.
니 하나,
참새 안녕.
채, 하나,
참새 안녕. 나 서양이야.
나, 하나, 하나, 이야,
서양이야. 음, 친구들 친하게 지내자. 사이좋게 지내자.
응, 채, 채,
안녕.
하나.